안녕하세요. 빅나무 튜브의 빅나무입니다. 오늘도 제가 또 친구를 만나고 커피 한잔하고 또 잠시 외출을 했다가 이 호수공원에 와서 또 여러분들과 행설수설 저의 독백을 여러분들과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항상 그랬듯이 또 차 타고 이 공원에 오면서 아, 내가 오늘은 무슨 주제로 말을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옆에 차 타고 지나가는데 또 예쁜 꽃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아, 저 꽃이 며칠이나 갈까? 저런 꽃이 아마 영원히 항상 아름답게 우리 주위에 피어 있으면은 그 사람들 마음도 정화가 될 텐데, 아, 저 꽃도 또 며칠 있으면 또 지겠지? 그러다 보면 또 저 꽃을 지켜봤던 많은 사람들의 또 마음을 허전하게 만들고 아쉬움을 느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도 그 꽃을 생각하면서 화무는 십일홍이라고 하는 우리 옛말이 있듯이, 그래 맞아, 화무는 십일홍이야. 아무리 아름다운 꽃도 10일이 지나면 시들해지고 또 나중에 결국 다 떨어져 땅으로 떨어져서 흔적도 없이 또 사라지는 게 저 꽃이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의 그 어떤 인간들의 어떤 모습, 찬 모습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맞습니다. 또 사람들도 우리가 이렇게 보다 보면은 아름다운 사람도 있고 또 조금 덜 아름다워 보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아름다운 사람들은 또 많은 사람들에게 좀 더 주목을 받을 수 있겠죠. 근데 그 주목을 받다 보면은 또 그 주목에 도취되어서 자기의 분수를 망각합니다. 또 분수를 망각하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아름답지 않고 또 손가락질 받는 그러한 무분별한 행동으로 사람들이 변하게 됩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은 바로 이 말을 하죠. 화무는 십일홍이라 결국 저 꽃도 지는구나. 맞습니다. 잘났다고 떠드는 사람들, 보기에 좋은 사람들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저렇게 나태해지고 또 퇴색되고 이렇게 하면서 모든 사람들의 눈에서 사회에서 잊혀져 가고 또 망각해집니다. 근데 우리가 이러한 그 자연의 원리, 우리 인간이 태어나서 모든 인간들이 맞이해야 할 어떤 면에서 숙명적인 본능이라고 할까요? 잊어버리고 망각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손가락질 받는 짓들, 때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짓들, 또 때로는 글쎄 사람인가 인간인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흉측한 그런 존재로 변할 때가 많습니다. 지금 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지금 당면하고 있는 문제들 아니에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뭐 남한이다 북한이다 갈라져서 이념 때문에 그 많은 그 잘나지도 못한 이념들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노예와 같이 자 고통스러운 이 세상의 지옥을 맛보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가슴이 아프죠. 왜 같은 민족으로 태어나서 어떤 쪽에 사는 사람들은 너무 무한한 자유를 느껴서 또 방종에 가까운 아름답지 못한 행동을 하면서 자유라고 부르짖으며 권리라고 부르짖으며 그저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어느 한쪽은 인간의 존엄한 인권마저 무시당하고 자유와 모든 권리를 박탈당하고 참 생지옥 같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것이 인간들의 참 모습이에요. 악한 그 모습들, 악한 짓들 서슴지 않고 행하죠. 어느 특정한 몇 사람들의 권리와 자유와 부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합니다. 그들이 누리는 권리와 자유와 부는 결국은 뭐겠어요? 사람들의 피를 빨아먹는 정말 거머리와 같은 그런 존재들이겠죠. 그런데 우리는 방치하고 어떻게 하지 못하고 삽니다. 그것이 인간들이에요. 나만 괜찮으면 괜찮으니까. 나라는 존재만 행복하면 되고, 나라는 존재만 똑똑하다고 인정받으면 되고, 나라는 존재만이 부를 누리면서 온갖 특권을 누리며 사는 것, 거기 도취되어 있습니다. 나만 괜찮으면 되니까.
죄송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촬영을 하고 있는데 너무 또 햇빛이 비쳐서 촬영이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서 장소를 옮겼습니다. 바로 제1의 저의 휴식처 그 옆입니다. 거기는 또 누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옆에, 여기가 더 좋네요. 그래서 또 다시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횡설수설 저의 개통 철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인간이 자기 잘난 것에 너무 도취되어서 참 경우에도 없고 상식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을 합니다. 참 어떨 땐 슬퍼요. 왜 같은 민족으로 태어나서 어떤 정말 리더라고 하는 이 못난 자들을 잘못 만나가지고 어느 한쪽은 그런대로 어떤 부와 행복을 누리면서 살고 있지만 어느 한쪽은 살아생전에 생지옥의 맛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우리 같은 피를 나는 우리 민족을 볼 때에 정말 눈물이 납니다. 근데 그 양쪽에 존재하고 있는 같은 우리 민족들, 글쎄 누구 하나 나서서 그렇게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자들 없군요. 기득권자의 권력을 가진 자들은 자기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온갖 미사여구 말 같지 않은 말들을 쏟아내면서 국민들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참, 참 비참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결국은 우리 주위에 피어있는 꽃 한 송이를 보고 저도 이제 조금 정신 차리고 그 심정, 우리 마음속에 박혀있는 모든 국민들의 진정한 심정, 그 소리 한번 내뱉어 보는 겁니다. 참 요새 너무 자유가 넘치고 방종을 하다 보니까 어느 한쪽은 지나칠 정도로 참 사회에 도덕관념이라든가 상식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가 어느 유튜브를 보니까 어떤 문제로 서로 다툼을 하는 그런 어떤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 다툼을 하는 상황에서 상대방 쪽에 한 그 어린아이가, 그러니까 다툼을 하는 상대의 자식인 것 같습니다. 그 아이가 부모의 말다툼이라든가 악의에는 상관없이 이리 뛰고 저리 뛰다가 어쨌든 이 아이가 잘 보지 않고 뛰어오다가 상대방, 그러니까 자기 부모의 상대방, 지금 현재 그 어떤 다툼을 벌이고 있는 상대방의 뭔가 그러니까 육체와 부딪혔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고 이제 상대방은 어른이다 보니까 그 어린아이가 바닥에 이제 쓰러졌어요. 근데 제가 보는 견지에서도 물론 그 유튜브에 다 비디오에 찍혀 있으니까 그 어른의 잘못은 없어요. 그 어른은 이제 상대방을 보면서 뭔가 서로 다툼을 벌이고 있었고, 그러면서 좀 상대방이 공격적으로 나오니까 좀 뒷걸음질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태였고, 그 어린아이는 이리 뛰고 저리 뛰다가 아마 그 어른들이 분쟁하는 쪽으로 달려오면서 보질 못하고 그 어른과 부딪혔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른은 그 어른의 뒤와 부딪힌 거죠. 그 아이가 달려오는 거를 분명히 이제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냥 그 아이가 와서 어쨌든 실수가 됐는지 뭐 고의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어린아이니까 실수라고 생각하겠죠. 제가 또 생각하기에도 꽤 부딪혀서 애가 넘어졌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부모는 결국은 그 상대방을 그 자기 자식이 쓰러지고 난 후에 무지막하게 그 상대방을 폭격하고 폭행을 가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은 어른이 어린아이를 저렇게 밀어서 넘어뜨려? 결국은 때려? 말도 안 된다. 이러면서 그 상대방의 부모는 상대방 그 남편이라든가 이제 그 뭐 부부 같은데, 그러니까 아이의 엄마하고 아버지죠. 상대방을 무차별 공격합니다. 더욱 엄마가 공격적이더군요. 뭐 발로 차고 뭐 우리가 소위 말하면 사카킥이라고 하죠. 축구공 차듯이 뭐 그냥 차고 난리가 났어요. 내가 그걸 보면서 그리고 소리 소리 지르고, 야, 이게 세상이구나, 현 세상. 그렇게 자기 자식의 실수로 넘어진 건데 그것을 어쨌든 간에 상대방을 좀 보복하고 패주기 위해서 갖다 그냥 억지로 사건을 꾸며서 만들고 그 상대방 어른이 그 어린아이를 밀쳐서 넘어뜨렸다고 바가지를 씌우면서 그냥 무차별 공격을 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 자식이 귀하다는 거죠. 아, 물론 부모는 자식들이 귀합니다. 근데 귀한 것이 그렇게 경우 없는 짓으로 상대방을 보복하고 그렇게 하는 행동이 그게 맞을까요? 아무리 내 자식이 귀하더라도 결국 그것이 요새 사람 살아가는 세상의 지금 분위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죽일 것 같아요. 그렇게 그 자식 하나 밀어 넘쳤다고, 예를 들어서 뭐 실제로 밀어서 넘어뜨렸다고 해도 그게 사람 하나 목숨을 앗아갈 정도의 폭행을 가하고 무지막지한 욕지거리와 그냥 공포 분위기로 그 주위를 만들어야 됩니까? 근데 그 주위에 어느 하나 말리는 사람 없어요. 내 일이 아니라고, 관여하기 싫고 말려들기 싫다고 무관심으로 그저 지켜보고 구경거리일 뿐입니다. 세상에 누구에게는 힘든 일인데 또 많은 사람들에겐 그 구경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심심풀이를 해결해주는 구경거리가 된다는 겁니다. 참 비참한 세상이죠. 이런 세상 여러분들 그렇게 살아야 됩니까? 그렇게 살아야 됩니까? 내 자식 내 가족만을 위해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법을 다 무시하고 규칙 규범 다 무시하고 내 승질 나는 대로 화나는 대로 풀이를 해야 됩니까? 그러면서 꽃은 아름답다 하고 나는 또 꽃과 같은 존재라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어요? 내 잘난 맛에 나는 잘난 꽃이야, 나를 봐줘. 그리고 나 무시하지 마. 니네들 나 무시하면 저꼴나 하고 그렇게 공포 분위기를 만들고 상대방을 그렇게 공격해야 됩니까? 참 내 그 장면을 보고 글쎄 저는 뭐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오더군요. 옳은 세상 아니죠. 화무는 십일홍. 참 맞는 말이네요. 화무는 십일홍. 그저 10일간만 사람들에게 기쁨 주고 그냥 사그러집니다. 꽃은 그래도 10일간이라도 기쁨을 주고 사그러지지만 인간들은 그 맛에 사그러질 줄 모르고 계속 발버둥치고 나를 봐줘, 나를 알아줘, 니네들 나 무시하지 마, 날 무시하면 저꼴나 하는 그러한 모습들로 정치나 경제나 모든 국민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진국이라고 합니다. 선진국은 그런 나라가 선진국 아니에요. 선진국은 규칙, 규범, 법이 잘 지켜지고 질서를 잘 지키며 보안, 모든 각자 국민들이 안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시큐리티가 잘 돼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걸 갖추지 못하고 선진국? 그렇게 함부로 내뱉지 마십시오. 진짜 선진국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됩니다. 조롱거리가 되는 짓을 해야 하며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내 것이 중하면 남의 것도 중해요. 내 자식이 중하고 이쁘면 남의 자식도 중하고 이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공교롭게도 그런 두 가정이 자식들로 인해서 어떤 문제가 서로 생겼을 때 만약에 아기와 다툼이 붙었다면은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요? 아마 그런 상태에서 살인이 날 겁니다. 살인. 누가 하나가 죽어야 끝이 날 겁니다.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게 맞는 세상일까요?
여러분, 이 방송을 지켜보는 우리 독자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십시오. 결국은 자기 기분은 잠시 풀었을지 모르지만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글쎄, 아마 나중에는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왜 그랬지? 큰 짓을 저질러 놓고 사회에 무리를 일으켜 놓고 후회한들 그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다 그것이 악한 자들이 사용하는 다 사기예요. 짓을 져놓고 무슨 짓을 저질러 놓고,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 당시 정신이 없었습니다. 제가 실수를 했네요. 용서해 주세요. 다 사기범들이 행하는 아마 하나의 사기 철학, 거짓을 항상 행하는 자들이 행하는 거짓 철학, 이런 철학들이 존재하는 한 세상은 조용하기 힘들죠. 여러분, 반성하십시오. 나 자신도 포함해서 똑같이 제가 지금 나는 그런 짓을 안 한다고 해서 이런 방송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똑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짓을 저질릴 수도 있었고 과거에 저질렀을지도 모릅니다. 기억을 못했을 뿐이죠. 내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화를 내고 분을 참지 못하고 막 화풀이를 했었을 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기억을 못할 뿐이겠죠. 이것도 변명이에요. 왜 기억을 못해요? 다 돌이켜보면 기억합니다. 결국은 하늘이 용서치 못하는 그 짓들, 양심을 속이지 못하는 그 짓들 저질러 놓고 후에 회개라고 하는 그 단어로 그를 미화시키려고 하지만 아니에요. 세상의 자연, 우리 세상에 올리는 화무는 십일홍입니다. 반드시 져요. 인간도 살다 보면은 잘난 놈도 못난 놈도 다 끝이 있습니다. 화무는 십일홍 잊지 마십시오. 잘났든 못났든 10일 후면은 다 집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잘났다고 뻐기며 사는 사람들, 또 못났다고 너무 숙이며 사는 사람들 다 깨닫고 사람의 참다운 모습으로 살아갑시다.
세상이 이렇게 살다 보면은 글쎄요, 모두 어떤 종교에서 말하는 그런 세상, 최후를 맞이하는 세상은 아마 올 것 같네요. 모든 하는 그 사람들이 하는 행동들을 보면은 뉘우침이라는 게 없습니다. 욕심은 점점 더 발달되고 이성은 점점 마비되고 그저 나의 행복만 있으면 되고 나의 어떤 이성, 나의 어떤 이익, 그리고 나만 좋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만 알아주면 됩니다. 세상이 어떻게 되든 나만 대접받으면 됩니다. 여러분, 정신들 차리기 바랍니다. 이런 세상이 가고 결국은 순박하고 순진한 사람들이 세상을 움직이는 그런 시대가 오기를 바랍니다. 너무 악하다 보니까 억울한 남의 젊은 자식들만 이 세상을 떠나게 만드는 악한 자들이 너무 많네요. 결국은 나도 내 자식 귀합니다. 여러분들도 본인 자식들 귀할 겁니다. 남의 자식 귀한 줄 알면서 살아가는 정신 차리는 이 세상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또 이 아름다운 호수에 나와 또 제가 이 호수를 더럽혔네요. 안 좋은 말로. 저는 항상 호수 앞에서 정화된 정말 아름다운 말로 호수를 좀 더 맑고 정화시키고 싶은데 결국 오늘도 못했습니다. 오늘도 이 호수를 오염시키고 가네요. 죄송합니다. 그럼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우리 모두 그냥 아름다운 인간들이 됩시다. 예, 감사합니다. See you later. Thank you. Bye bye.